아니에요.
다시 우리 이거 그 사연을 보내주신 분한테 다시 집중을 하면 제가 이분한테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리고 싶으면은 그 남한 친구가 자기가 북한에서 왔다는 걸 밝혔을 때 반응을 잘 유도해 주셔야 됩니다.
사연으로, 예.
무슨 말이냐면 생각보다 많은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 북한이 싫어서가 아니고 북한에서 왔다라고 말했을 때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실수를 하기도 많이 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어 그래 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도 있지만 너무 당황스러워서 뭐 말을 못하고 멍하게 있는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이런 반응들이 그 사람이 북한에서 왔다는 게 싫어서가 아니고 어떻게 해야 편하게 해줄지 모르기 때문에 반응들이 좀 보이는데 이때 이거를 상처로 받아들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고향에서 왔다고 밝혔을 때 너가 어떻게 반응하든 나는 괜찮으니 편하게 해라 라는 것들을 여지를 열어주시고 이야기해 주시는 게 서로의 오해가 없이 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바로 이 부분이 그러니까 남과 북이 서로 넘어야 될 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저는 그러니까 우리는 맨날 하는 일이다 보니까는 많은 북한 이탈 주민들 만나다 보니까 너무나 자연스러운 건데 사실 북에서 오신 분들을 만날 기회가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보통 일반 시민들은. 근데 그때 난 준비되지도 않았는데 나 북한이었을 때 말 그대로 지금 닌자가 얘기한 것처럼 뭔가 이게 부정적인 의미에서 멍 때림이 아니라 정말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라서 순간 얼음이 된 상태인 거죠.
네.
그러니까는 그거를 또 이렇게 그거로 상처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아직 여기서 이렇게 세련되게 준비를 하지 못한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또 이제 이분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다면은 저는 아까 저분께서 말씀한 성함이 이사벨라가 말씀하신 것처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사실 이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요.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또 그런 마음을 계속 갖고 있으면은 이 두 사람과 사람의 사이의 간극이 점점점 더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전 차라리 처음부터 말하는 게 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너 근데 또 그거 알아? 나 북한에서 왔어 라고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연습하는 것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보통 우리가 좋아한다에는요, 항상 뭐뭐 때문에가 따라다닌다고 그래요. 돈이 많기 때문에 좋아해. 예쁘게 생겼기 때문에 좋아해. 잘생겨서 좋아해. 근데 이제 사랑한다에는 뭐뭐이지만이 따라다닌대요. 비록 몸이 아프지만 그래도 널 사랑해. 뭐 너가 북한에서 왔지만 그래도 난 널 사랑해. 그래서 이분이 뭐뭐 때문에 만나지 마시고 뭐뭐이지만 그래도 만날 수 있는 좋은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